안녕하세요, 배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맞는 웨딩홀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마지막에는 할인받는 꿀팁까지 같이 말씀드려 볼 거니까 놓치지 마세요. 10년 전만 해도 결혼 준비 과정이 평균 6에서 8개월 정도였는데 최근 결혼 준비가 1년 전부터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이유가 바로 웨딩홀 때문인데요. 코로나 이후로 손님들이 많이 몰리기도 하지만 코로나가 있으면서도 웨딩홀이 문을 많이 닫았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손님들이 많이 몰리는 웨딩홀은 자리가 한정적이다 보니까 너도 나도 날짜가 나오자마자 홀 잡기에 정신이 없는데요. 자리 잡는 것에 연연하다 보니 견적은 우선순위가 두 번째로 밀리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나에게 맞는 웨딩홀을 찾을 때 필요한 준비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양가 하객 인원인데요. 웨딩홀에서는 최소 하객 보증 인원이라고 해가지고 최소 몇 명이 되셔야지 이 홀을 쓸 수 있습니다 라는 규정을 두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양가 합쳐서 200명, 뭐 250명, 300명, 350명 이런 식으로요. 자, 이 말은 뭐냐? 250명 보증 인원인 홀을 예약을 했는데 하객이 합쳐서 230명이 왔다. 그러면 250명 보증 인원 홀이기 때문에 20명에 대한 식자 정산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신랑 신부님들이 하객을 최소로만 잡으려고 하시는 경향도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너무 하객을 적게 책정하시면 홀을 볼 수 있는 선택의 폭이 좁아지니까 적정 하객 인원을 산정하시는 게 좋겠죠. 예를 들면 280명은 올 것 같은데 싶으면 250명 보증으로 하시면 되고, 300명은 그냥 넘을 것 같은데 그러면 300명 보증으로 보시면 됩니다. 300명은 넘을 것 같은데 200명으로 알아본다. 그럼 홀 규모에 맞지 않으면 홀이 하객이 많아지면 미어 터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신랑 신부님은 홀을 알아보기 전에 혼주분들과 어느 정도 상의를 하셔서 하객 인원이 어느 정도 될지를 대략적으로 가늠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흔히 하객의 비중을 봤을 때는 한 70% 정도는 혼주분들 손님이고요. 20%는 우리 가족 친지분들 보시면 되고, 우리 친구들은 사실 10% 정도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같이 혼주분들하고 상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우리가 선호하는 웨딩홀의 우선순위를 따져보자. 웨딩홀을 볼 때 어떤 거 위주로 많이 보시죠? 뭐 홀 예쁜 거, 음식 맛있는 거, 주차 괜찮은 거, 보통 이렇게 세 가지의 우선순위로 나뉘게 되는데 신랑 신부님들 상담해보면 진짜 각자 선호하는 순위가 다 다르거든요. 그에 따라 추천드리는 웨딩홀도 달라지는 겁니다. 다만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홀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니까 우리의 우선순위는 무엇인가 꼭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은 워낙 교통에 대해서는 안 좋다는 인식이 있어서인지 주차에 대해서는 거의 포기를 하고 가는 것 같고요. 근데 대구는 아직 주차에 대해서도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라는 거. 어떤 웨딩홀은 주차 장소가 없어서 저도 주차 딱지 한 3번 정도 끄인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는 그 홀 갈 때는 택시나 대중교통 이용해서 가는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은근 혼주분들이 집 가까운 곳을 선호하시더라고요. 신랑 측, 신부 측 댁이 어딘지, 그리고 하객이 멀리서 오는 비중이 큰지 적은지에 따라서 IC, 즉 톨게이트 인근이 좋으실지 아닐지 부분도 판단해서 웨딩홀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하객이 모두 대구 내에 있다? 그럼 뭐 어디를 하셔도 상관은 없을 거고요. 어차피 예식 당일에 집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고 웨딩샵, 뭐 혼주 메이크업 진행하는 대구의 중심에서 이동을 하실 거니까요. 여기에서 중요한 꿀팁은 제가 일전에 웨딩홀 견적 할인 받는 팁 별도로 만들어둔 영상도 있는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성수기, 비수기를 잘 알고 공략하시면 웨딩홀 견적을 저렴하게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비수기 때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최소 하객 보증 인원도 낮아지는 곳이 많으니까 잘 공략하시면 좋을 거예요. 자, 두 번째 꿀팁은 웨딩홀을 워킹이냐 뭐 웨딩 컨설팅이냐 둘 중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추가 혜택을 받느냐 마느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서울은 웨딩홀이랑 직접 상담을 통해서 금액을 할인받거나 요구에 따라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지만 대구는 아직 웨딩홀 견적이랑 컨설팅과의 견적 차이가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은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물론 소수의 웨딩홀은 성수기 비수기에 따른 금액 차이도 없는 곳도 있으니까 잘 알아보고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유튜브로 이렇게 기록을 남기는 건 많은 신랑 신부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함도 있고요. 좋은 웨딩 플래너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 자료로도 쓰고 싶기 위해서니까 보시는 분들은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